네, 여러분, KAMD에 대해서 들어보셨죠? 네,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북한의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인 KAMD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제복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유튜버 멋진 창창입니다. 여러분, 지금 북한이 난리가 났죠. 얘네들이 그동안 수없이 도발을 해왔잖아요. 북한은 이 9.19 군사 합의까지 어겨가면서 해상 완충구역에서 포병 사격을 한다든지 혹은 이 해안포 포문을 연다든지, 그리고 실제로 미사일을 엄청나게 발사를 했죠. 어느 정도였냐면 미사일 한 발이 이 울릉도를 넘어서서 동해 상공으로까지 넘어가다 보니까 그 당시 우리 국토였던 울릉도에 공습 경보가 발령되는 상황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북한의 도발은요, 이렇게 미사일을 쏘아서 우리에게 긴장을 줌과 동시에 그들의 미사일 능력을 대외적으로 과시하기 위해서 미사일 도발을 실시했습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쏜다면 대한민국은 실질적으로 이것을 어떻게 방어를 할 것인가? 바로 KAMD가 있습니다. 자, 때는 1991년 걸프전 당시에 미국은 이라크의 스커드 미사일을 요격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때부터 대한민국도 미사일에 대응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들을 실시해 왔는데요. 사실 과거에는 북한의 미사일 기술이 매우 초보적인 단계이며 원초적이고 발사를 하는데 최소 30분에서 2시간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이 연료를 채워넣는 시간에 우리가 공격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의 스커드에 대한 위협을 그렇게 크게 느끼지는 않았어요. 자, 그러나 북한의 탄도미사일이 수천 킬로에서부터 ICBM급까지 개발이 되다 보니까 이제는 한반도뿐만이 아니라 일본, 그리고 미국 본토까지 날아갈 정도의 미사일 기술이 발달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한국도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의 필요성과 중요성에 대해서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여기서 탄생한 것이 KAMD, 한국형 Air and Missile Defense 체계였죠. 자, 북한의 이런 탄도미사일의 발달은 KAMD라는 시스템을 구축함과 동시에 또한 kill chain, 바로 사격 전에 북한의 미사일을 타격하는 수단과 함께 KMPR, 일단 적이 미사일을 쏘고 나면 우리는 대량 응징 보복 체계로 맞서겠다라는 힘을 가짐으로 해서 우리의 대북 미사일 억제력을 점점 증가시켜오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 세 개를 통틀어서 한국형 3축 체계라고 하는 거죠. 북한이 미사일을 쐈다고 한다면 이때부터 이 미사일 대응 작전은 어떻게 하느냐? 바로 대한민국 공군의 미사일 방어 사령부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이 과거 탄도미사일 교전 작전 통제소에서 오늘날 KAMD 센터로 기구가 확장이 되면서 대한민국 미사일 방어 사령부는 북한이 발사하는 다량 다종의 탄도미사일을 요격하기 위해서 하층 방어로는 MSAM, 그리고 최근에 MSAM2, 그리고 패트리어트, 그 다음에 또 최근에 개발에 성공한 LSAM, 그리고 그 위에 고고도를 방어하는 사드 등이 적의 탄도미사일을 방어하기 위한 자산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작전 개념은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발사하게 되면 이 탄도미사일의 예상 요격 지점을 판단을 해서 다양한 탐지 수단을 가지고 판단을 한 지역에 해당 배치되어 있는 포대로 하여금 교전 명령을 내리게 되고, 해당 교전 명령을 받은 포대는 날아오는 탄도미사일을 요격하기 위해서 자체 레이더를 다시 가동하여 탄도미사일을 탐지 및 식별, 포착을 한 이후에 아군의 대탄도탄 미사일을 발사해서 요격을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사일을 방어하기 위해서 고고도, 중고도, 저고도로 나누게 되는데요. 바로 이 하층, 중층, 고층 방어를 위해서 각각의 무기 체계가 다양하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현재 하층 방어는 MSAM2라고도 불리는데 천궁2가 미사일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층 방어는 패트리어트 미사일이 방어를 하고 있고, 고층 방어는 최근에 개발된 LSAM이 요 방어구역을 맡고 있죠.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사일은 아니지만 주한미군이 보유하고 있는 고고도 고층 방어용으로는 사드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 이 탄도미사일은요, 낙하하는 속도가 마하 10에서 15, 그리고 고고도에서 떨어질 경우에는 마하 20까지도 엄청나게 증속이 되는데요. 이것을 과거의 미사일인 이 파편 폭풍형 방식으로는 이 탄도 미사일을 요격을 했다고 하더라도 낙하하는 속도와 이 물리적 양이 너무 크기 때문에 무력화시키기가 상당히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대비해서 최근에 탄도 미사일은요, hit to kill, 즉 폭발물이 아니라 kill vehicle이 kinetic 에너지로 직접 부딪혀서 폭파시키는 이런 원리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궁2부터는 파편탄이 아닌 hit to kill을 할 수 있는 kill vehicle을 탄두로 쓰고 있습니다. 최근에 개발된 LSAM은요, 현재는 약 한 40에서 한 60km 정도의 고도에서 교전을 할 수가 있는데, 앞으로 LSAM2가 나오게 되면 80에서 100km까지 교전을 할 수 있는 능력의 미사일이 개발이 될 것이고요. 특히 LSAM의 경우는 레이더의 탐지 범위가 기존 AN/TPY-2 사드 레이더의 경우는 한 120도 정도가 된다면 LSAM은 150도까지 탐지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훨씬 더 넓은 면적을 탐지를 할 수 있고, 이에 따라서 고고도로 날아오는 적의 탄도미사일에 대해서 대응 준비 시간을 훨씬 더 많이 갖게 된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LSAM2 더 높은 고고도에서의 요격 능력의 미사일까지 갖추어지게 되면은요, 사드급의 미사일과 함께 우리는 고층, 중층, 하층 다양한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갖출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에 우리 해군이 이지스 시스템에 탑재할 수 있는 SM-3까지 도입을 하게 될 경우에는요, 요격 고도가 1500km 정도까지 되고 바다에 있기 때문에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주요 작전 구역 내에서 여러 가지 기동을 하면서 미사일을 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한반도의 대탄도탄 방어 능력이 향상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북한은 탄도미사일뿐만이 아니라 600mm 구경의 대구경 조종 방사포 등을 개발해서 실험 사격을 완료하고 배치를 하고 있죠. 이 북한의 장사정포는 우리가 그동안 탄도미사일만 방어를 했던 시스템의 입장에서 본다면 매우 무서운 무기체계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한국은요, 한국판 아이언돔이라고 할 수 있는 장사정포 요격 체계를 국내 기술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상에는 LAMD와 천궁2, 그리고 패트리어트, LSAM, 사드까지 북한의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게 되겠고요. 해상에는 SM-3가 도입이 되어서 1500km 외기까지 적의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게 됨으로써 북한이 설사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고 하더라도 대한민국 공군 미사일 방어 사령부는 완벽하게 적의 미사일을 막아내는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땅과 바다와 하늘을 지켜주는 우리 국군이 이런 시스템을 점점 더 보충하고 국내 기술로 개발을 하여 완벽한 영공방위와 영해 및 영토 방위를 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